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EQE 모델이 입고됐습니다. 장착해줄 아이템은 세로 그릴이에요. 전면 그릴만 교체가 됩니다. EQE 그릴은 굉장히 심심하게 생겼네요. 어제 봤던 이큐에스에 비해서 이쪽에 라이트도 좀 빠져 있고 이런 차이가 좀 있죠. 그리고 그냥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서 네, 디자인적 요소는 찾아볼 수가 없는데 이제 세로 그릴 네, 그걸로 교체를 해가지고 또 자료를 한번 남겨드릴게요. 네, 세로 그릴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그릴은 당연히 싸제 제품이고요. 이큐에스에 비해서 상단이 조금 비어 있어가지고 허전한 느낌은 조금 있네요. 그릴은 세로 라인으로 되어 있고 에이엠지라고도 적혀 있죠. 범퍼 자체가 에이엠지 라인이어서 뭐 에이엠지라고 적는 게 어색하진 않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고, 요 세로 그릴도 뭐 기능적인 측면은 없고 디자인적인 면만 봐주시면 돼요. 아까 검은색으로 그냥 되어 있었던 모습과는 다르게 포인트가 들어가서 확실히 before after가 구분되긴 하네요. 그러면은 끝.